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칠월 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안녕하세요. 칠월 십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회복을 약속하셨지만 아직 그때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징계의 손을 들어 유다를 치셨습니다. 이미 과거에 느부갓네살을 통해 유다를 징계하셨음에도 회개하지 않은 유다를 뿌리채 뽑아내실 작정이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바벨론의 통치가 하나님의 징계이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유다는 바벨론의 손에 멸망하고 시드기야 왕도 포로가 될 거라고 예언하셨습니다. 하지만 유다 왕 시드기야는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바벨론이 절대 유다를 정복할 수 없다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고 느부갓네살을 배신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유다를 침공해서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상황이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흘러감에도 유다 사람들은 돌이키지 못하고 시드기야 왕은 오히려 예레미야를 시위대의 뜰에 가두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시드기야의 질문은 그가 예레미야의 예언을 전혀 신뢰하지 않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에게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였고 더 나아가서 바벨론에 항복해야 산다고 말하는 조국의 반역자 또는 바벨론의 앞잡이였습니다. 예레미야 예언대로 바벨론이 침공해서 여호야긴 왕을 죽이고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간 것이 불과 십여 년 전 일인데도 시드기야는 과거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 곧 예루살렘은 무너질 것이고 시드기야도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잡혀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예레미야의 사촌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땅을 팔려고 하니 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기업 무르기 규례에 의하면 생활이 어려워졌거나 땅을 물려받을 자녀가 없을 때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토지를 매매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멜이 어떤 상황에서 땅을 무르려 했는지 알 수 없으나 정황상 좋은 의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북쪽에 위치한 아나돗은 이미 바벨론의 수중에 있었으니 사실 미래를 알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 사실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게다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징계로 유다가 멸망하고 칠십 년이 지나야 회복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땅을 사더라도 수확물은커녕 땅 자체를 볼 확률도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사라고 하셨으니 순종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기업 무르기 규례를 따라 공개적으로 증인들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 하나멜에게 주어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증인 중에 한 명이 바룩이었습니다. 바룩은 왕실의 고위 가문 출신으로 앞으로도 종종 예레미야를 돕는 의로운 인물입니다. 아마 바룩은 선의로 토지 거래의 증인으로 나왔지만 예레미야만큼이나 하나멜의 나쁜 의도를 눈치채고 불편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토지 매매 계약이 끝나고 바룩이 봉인한 계약서를 토기에 담자 놀라운 예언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었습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유다가 바벨론의 손에 멸망하지만 하나님이 다시 유다를 회복하실 거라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멸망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운 예루살렘 성에서, 거기서도 가장 절망적인 장소인 감옥에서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예언대로 유다는 반드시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순종이 구원의 메시지가 되었듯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유다 백성들이 절망 속에서 회개에 이르고 하나님을 향한 순종을 회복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를 보면 죄에 대한 책망이 없습니다. 책망은커녕 죄를 덮어주는 거짓 위로만 가득합니다. 예레미야는 거짓 위로를 믿고 있던 시드기야 왕에게 강력하다 못해 격렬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동시에 자신의 삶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순종으로 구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가 또 한국교회가 이런 예레미야의 삶을 쫓을 수 있다면 한국교회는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구원 메시지가 되었던 예레미야의 삶을 기억하고 좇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그래서 거짓 위로가 만연한 세상에서 참회를 통해 얻는 참된 위로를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